Genau, ich denke, dass es über 100 Stück gibt.
저희가 이쪽 산에 올라온 거. 안녕하세요. 평범한 주말입니다. 저희는 집 앞에 Felsenegg라고 잠시 등산하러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려면 1시간 조금 걸리는데 스위스에서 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한번 찍으러 등산하러 올라가 볼게요. 왜냐면 여기 올라가면 알프스도 볼 수 있고 위에 카페도 있어서 맥주도 마시면서 풍경을 즐길 수 있거든요. 지금 너무 가파라가지고 숨이 가쁜. 벌써 이만큼 올라왔다.
Die Brille beschlägt jetzt, ne?
벌써 이만큼 올라왔답니다. 한 20, 30분 올라온 것 같은데 너무 더워서 패딩 다 벗고 열심히 올라가고 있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좀 아쉽긴 해요. 이게 안개가 뿌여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 view가. 남편은 추울 줄 알고 롱패딩을 입고 왔는데 <laughs> 더워서 아주 어쩔 줄 몰라. <laughs> 저희가 여름에 왔을 때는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예뻤거든요. 사람도 엄청 꽉 차있고 지금 안개가 너무 껴있고 등산하기에는 좀 일러가지고 사람이 없네요. view도 그렇게 예쁘지 않답니다. 아쉽지만 그래도
Aber Stali kann das gar nicht mehr sehen.
오늘 주말을 보내보겠습니다.
여름 때나 봄에 오면은 사람들이 여기 다 자기 본인 낙하산 들고 와서 여기 이렇게 뛰어내린답니다. 근데 오늘은 아무도 없죠. 엄청 뿌옇고 해서 엄청 엠티하답니다. 오늘은. 제가 날 좋을 때 꼭 보여드릴게요.
Willst du einen Halbrund haben oder ist so gut? Geht schon.
Risiko, aber viel größere.
와,
Du musst das Risiko mit hedgen, ne? Also zum Beispiel.
그렇게 덥다고 5분 걷다가 너무 추워서 지금 워머랑 옷이랑 장갑까지 다 끼고 가고 있답니다.
Wir sind keine Wildschweine. Das ist.
Ah.
Ja? Gibt's hier die oder so? So, das ist krass, echt. Ja, also das ist.
카페 앞에 있는 돼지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Guck mal, der hat ja noch eine andere Farbe hier.
Schön.
여기 애기 있어, 애기.
Groß, ne? Dicke.
엄마랑 애기인가 봐요.
Die haben echt kein Problem mit diesem Dreck.
귀여워.
Fühlen sich wohl.
어머. <laughs> 여기 애기 돼지 삼형제.
Daddy meinte mal, ich esse auch wohl aus dem Trunk.
엄마 옆에서 밥 먹고 있네요. 되게 더러워 보이지만 실제로 보면 너무 귀엽답니다. <laughs>
Das erinnert mich an Ghibli, ey.
<laughs> 남편이 기브리 영화 같다고 하네.
<laughs> Ne?
<laughs> 생같이에요.
Stimmt. Guck mal hier.
여기가 카페 이름입니다. 여기가 저희가 말한 카페입니다. 여기서 맥주 한 잔 마시고 쉬다가 갈게요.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아까 그 돼지로 만든 고기인가?
저희는 이제 맥주 시켰고 이제 좀 쉬려고요. 저희가 오늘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이 카페가 12월하고 1월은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오늘이 딱 2월 첫째 주 주말입니다. <laughs> 운이 좋았어요.
Frische 120 Franken weg.
이게 저희가 마시는 맥주. <laughs> 귀여워. 짜잔! 여기 위를 보면은 이렇게 소가 있어. <laughs> 정말 스위스답지 않나요? 추워서 얘네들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맥주 한 잔 마시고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 나름대로 매력이 있지 않나요? 이 날씨에 안개 낀 자연. 오늘은 저의 평범한 스위스 주말 일상이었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쉬려고요. 코코 봐봐요. 많이 기다렸는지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사실 거기 날씨가 좋을 때 가면은 정말 정말 예쁜 알프스 view를 볼 수 있답니다. 제가 작년 여름에 갔었는데 정말 대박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연도에도 정말 날씨가 좋을 때 거기 가서 찍어서 꼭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laughs> 다른 여행 비디오나 스위스 일상 비디오도 또 많이 있으니 같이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 코코 안녕. <laughs>